안녕하세요. 오늘은 과학 지우스입니다. 수능 특강 이 단원 대기와 해양, 어, 놓친 개념 있는지 한번 빠르게 점검해 볼게요. 자, 이건 칠십오 페이지에 있는 온난고기압, 한랭고기압이에요. 그래서 이게 고기압인지 판단하는 방법은 중앙에다 선을 긋고 주변하고 비교를 해주면 됩니다. 칠백에서 구백 사이인데 육백에서 칠백 사이, 그럼 여기보다 여기가 고기압, 이런 식으로 이제 비교해서 찾는 거고, 이 그림 봤을 때 절대 공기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고기압이니까. 여기는 이렇게. 그래서 얘는 지금 키 큰 고기압이고 요거는 키 작은 고기압. 계절별 특징 이런 것들도 알아두시고요. 자, 이건 칠십칠 페이지의 일기기호인데 오른쪽에 있는 이팔공은 기압, 일 기압이 천십삼 헥토파스칼이라서 보통 천 근처예요. 천 근처. 아주 막 재난이 아니다 이러면. 그럼 이팔공은 이십팔 점 영으로 읽어주는 거고, 앞에 숫자는 천에 가까운 숫자 구일공. 자, 그러면 천이십팔이 되겠죠. 구백이십팔이면 너무 낮아요. 그 다음에 바람 부는 방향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풍향계 보는 거랑 달라요. 일기기호는 이렇게 바람 부는 거고, 불어오는 방향에다가 풍자를 붙이니까 북쪽과 서쪽에서 불어왔기 때문에 얘는 북서풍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간단한 일기기호. 요거는 너무 중요한 내용이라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가시형상에서는 구름의 두께가 두꺼울수록 반사가 더 잘 되고, 두께가 얇으면 반사가 덜 되기 때문에 더 반사가 잘 되면 밝게, 잘 안 되면 어둡게. 적외형상에서는 상층부의 구름 높이, 그래서 상층의 구름의 높이가 높으면 온도가 낮고, 그 다음에 여기는 온도가 높겠죠. 그럼 적외선이 실제로 여기서 더 많이 나오고 여기서 조금 나오는데 반전시켜서 처리하다 보니까 여기가 더 밝게, 여기다 여기가 더 어리-, 어둡게. 이거는 중요 내용이니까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적외선 복사에너지 방출량이냐 적외선 영상이냐는 다른 의미예요. 조심하시고. 자, 태풍 발생할 때는 무역풍 영향 때문에, 무역풍은 지금 이런 식으로 불죠. 무역풍은 편서풍, 무역풍. 무역풍이 지금 서쪽으로 부는 바람이라서 동쪽하고 서쪽, 동서 해안을 비교했을 때 서태평양 쪽이 무역풍 때문에 태풍이 더 많이 발생해요. 지금 보면 이런 것도 점검해 두세요. 자, 그리고 태풍이 발생하면 태풍 윗부분이 지금 이런 식으로 표현되죠. 이게, 이게 왜 그러냐면 상승을 해서 올라간 다음에 권계면, 대류 권계면에 부딪혀서 이제 옆으로 이렇게 퍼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태풍의 높이를 가지고 대류권의 높이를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람 부는 방향은 뭐 쉽게 판단할 수 있죠. 적도를 기준으로 이렇게 간다, 이렇게 간다 이러면 문 열고 지나가는 거를 상상하면 돼요. 이렇게 가면 문이 이쪽으로 열리겠죠. 이렇게. 얘는 이렇게. 그래서 문 열리는 방향. 따라서 태풍이 이렇게 가면 얘는 바람이 이렇게 부는 거고, 얘는 바람이 이렇게 불고, 태풍 이쪽으로 가면 바람이 이렇게 불고, 태풍 이쪽으로 가면 바람이 이렇게 불고. 그래서 얘는 시계 방향, 요거 반시계 방향, 여기 시계 방향, 여기 반시계 방향. 태풍 진행의 오른쪽 시계 방향, 태풍 진행의 오른쪽 시계 방향. 우리가 봤을 때 오른쪽, 왼쪽. 자, 이런 거 잘 비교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집중호우라는 거는 정의가 있어요. 한 시간에 삼십 이상, 하루에 팔십 이상, 아니면 연강수량의 십 퍼센트가 하루에 내리는 거, 이런 게 집중호우. 자, 강풍의 정의, 십 분 동안 십사 미터 퍼 세크 이상의 바람. 자, 우박. 우박은 한여름이나 겨울에는 발생하지 않는다. 상승기류가 있어야 되는데 여름, 겨울에는 거의 발생하지 않는 이유가 한여름에는 생겼다 하더라도 녹아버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겨울에 추울 때는 상승기류가 발사를 안 하죠. 상승기류는 공기 온도가 이제 높아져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한여름과 겨울에는 우박이 별로 없다. 물론 이제 예외적으로 내릴 수도 있지만 별로 없다. 그리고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할수록 투명한 얼음층, 불투명한 얼음층이 번갈아 있는 구조가 나타나요. 그래서 빠르게 냉각되면 불투명하고 천천히 냉각되면 투명하고, 공기가 빠져나가서, 못 빠져나가서. 자, 황사. 어차피 편서풍을 타고 퍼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모래가루들이 올라가야 되니까 저기압이 발달하고, 우리나라로 내려와야 되니까 고기압이 발달했을 때 황사가 더 피해를 크게 준다는 사실. 바람은 고에서 저로 불지만 거대한 편서풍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면서 온도가 올라가서 토양이 녹기 때문에 봄에 주로 황사가 더 많이 발생한다. 자, 백 페이지. 염분, 해수 일 킬로그램 속에, 이거 혼합물입니다. 물 더하기 염류예요. 그래서 물의 양 나오면 염류랑 더해서 일 킬로그램 만들고 따져야 됩니다. 염류의 총량을 그람수로. 평균 염분은 약 삼십오. 그럼 삼십오 피에스유인 해수의 일 킬로그램 속에 물이 얼마냐 그러면 천에서 삼십오를 빼줘야 되죠. 그럼 물은 구백육십오 그램인 거예요. 물 구백육십오 그램에 염류가 삼십오 그램 있으면 염분은 삼십오. 자, 제일 많은 애 염화나트륨. 요게 이제 짠맛. 그 다음에 염화 마그네슘. 요거는 약간 쓴맛. 그 다음에 얘네들끼리의 비율은 항상 일정합니다. 삼십오일 때 지금 이십칠 점 이일. 만약에 칠십이면 염분이, 그럼 요거 두 배 되는 거예요. 요게 염분비 일정의 법칙. 염류의 총량은 달라도 얘네들끼리의 비율은 같다. 자, 그리고 염분에 영향을 주는 거는 증발량, 강수량, 그 다음 빙하의 결빙, 해빙, 육수 유입인데, 보통 영 도랑 삼십 도 정도를 비교하게 하면 별게 없죠. 염분은 영 도, 적도가 저위도로 비가 많이 오니까 염분이 낮고 삼십 도가 이제 높은데, 여기 사십 도 라인도 지금 염분이 내려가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올라가면 커지고, 그래서 요게 이제 모의고사 같은 데서 가끔 나올 때가 있는데 자료 없이 풀 때는 또 어려운 부분이니까, 아, 위도 사십 도 근처도 염분이 좀 낮구나. 그래서 사십 도 근처 염분이 좀 낮은 지역입니다. 자, 근데 염분 분포 요 그림은 좀 중요한 건데, 육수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먼 바다, 원양에서는 염분이 높아져요. 지금 삼십오죠. 그리고 주변으로 낮아지고. 그래서 요 원양에 있는 요 동그라미들은 염분이 높은 애들이다. 이런 거 좀 봐두시고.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기초적인 낚시인데 수심에 따른 용존기체의 변화 이러면 용존산소는 여기를 읽어야 되고 이산화탄소는 여기를 읽어야 되기 때문에 산소의 요 변화는 여기를 읽어야 돼요. 그럼 일에서 육이니까 한 오 밀리리터 per 리터 농도 변화가 있는 건데, 이산화탄소는 여기로 읽으면 안 되고 이쪽을 읽어야 됩니다. 그럼 사십사에서 약 오십 넘어가니까 이건 뭐 육 밀리리터 per 리터보다도 더 큰 거죠. 그러니까 이산화탄소가 농도 변화가 더 큰데 뭔가 이 그래프의 그 Y축의 스케일을 보고 그냥 속으면 안 돼요. 수치 확인해야 됩니다. 자, 지구가 자전하지 않을 때 대기순환 모형인데 보다시피 이럴 때는 뭐가 없냐면 간접순환이 없어요. 그렇죠? 간접순환은 페렐순환인데 간접순환이 없고 싹 다 직접순환만 있는 거죠. 그래서 자전할 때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모형대로 이렇게 간접순환이 들어갑니다. 간접순환. 자, 해류 그림인데 요 백 어렵지 않으니까 요 백을 외워놓으면 꽤 쏠쏠해요. 백, 여기 영 도, 바로 남반구에서 엘니뇨 라니냐 판단할 때 써먹을 수 있는 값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기준이 아니라 영국 기준이기 때문에 이쪽이 동쪽이지만 붙어있는 거는 백 도고 W로 붙고, 여기는 백 도고 이스트로 붙는, 요거 좀 반대로 붙는 거 좀 알고 있으시면 되겠고, 백, 백. 자, 해류 영향 때문에 거의 비슷한 위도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난류가 더 영향을 많이 주는 영국 쪽은 일월의 온도가 사 도, 캐나다 퀘벡은 영하 십이 도. 그래서 해류의 영향에 따라 동일 위도라 하더라도 온도가 다를 수 있다. 자, 이건 대서양의 심층순환인데, 대서양 심층순환은 도착하는 위도 범위도 알아두세요. 위도 범위도. 그래서 북쪽, 남쪽. 그럼 남저가 쭉 하고 가는데 삼십까지, 북심이 쭉 하고 가는데 육십까지 가고 육십. 그 다음에 남중은 육십 근처에서 내려가는데 이십까지 갑니다. 이십. 그래서 남저, 북심, 남중, 삼육이, 삼육이, 삼십까지 간다, 육십까지 간다, 이십까지 간다. 그래서 도달하는 곳 알아두시고. 자, 이거는 무역풍 때문에, 무역풍 때문에 따뜻한 공기들이, 따뜻한 물들이 이쪽으로 가죠. 그럼 이쪽에 온도가 높아지니까 상승기류가 발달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도는데, 요걸 이제 워커 순환. 워커 순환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동서 방향으로의 순환. 자, 그리고 남방진동은 뭐냐면 라니냐가 되면 이쪽이 더 저기압이 되고 여기는 더 고기압이 되죠. 얘가 더 저기압이 될 때 얘가 더 고기압이 된다. 얘가 덜 저기압이 되면 얘는 덜 고기압이 된다. 얘가 덜 저면 얘가 덜 고다. 그래서 이게 지금 한쪽이 한쪽하고 진동하듯이 변화가 일어난다. 얘가 크면 얘는 작고, 얘가 작으면 얘가 크고, 그런 걸 남방진동이라고 합니다.
자, 엔소는 뭐냐면 엘니뇨 라니냐는 해양에서 발생한 현상, 남방진동은 대기에서 발생한 현상인데 해양과 대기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 그래서 그걸 합쳐서 엔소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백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공전궤도 이심률하고 궤도 긴반지름 얘기인데, 지구의 공전궤도 이심률이 변하더라도 공전주기가 일정하면, 그러니까 요거는 잘 안 건드릴 건데 이런 거예요. 공전주기 T가 일정하다 그러면 얘가 지금 전체 요 도는 방, 아, 도는 이제 직경에 긴 지름이 되는 거죠. 긴 지름. 근데 만약 여기서 이제 이심률이 커진다 하더라도 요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심률이 커져도. 그럼 보다시피 요 긴 지름은 바뀌지 않으니까 태양이 이제 파란색일 때 태양이 예를 들어 여기 있고 빨간색 이심률 커졌을 때 태양이 여기 있다 이러면 어차피 근일점에서 원일점까지의 거리를 절반으로 나눈 값은 똑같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심률이 커질 때 보통 이렇게 해서 실제 반경이 변하는 걸로 오해하시면 안 되고, 이심률 커진다 하더라도 요 직경은 안 바뀝니다. 자, 여기는 주기 좀 알아놓을게요. 세차 운동은 이만 육천 년, 세차 운동은 이만 육천 년, 자전축 경사각 변화는 사만 천 년, 경사각 변화도 이십일, 이십사 아주 크지 않다는 거. 그 다음에 이심률 변화는 십만 년. 그래서 주기가 이심률 변화가 제일 크고 기울기 변화가 그 다음, 세차 운동이 그 다음, 공전주기는 일 년. 그리고 요 기울기 변화랑 이심률 변화는 현재는 감소 중이에요. 현재는 감소 중입니다. 근데 이거를 알고 푸는 문제가 나오진 않을 테니까 참고만 해두세요. 태양활동 변화도 외적 요인 중 하나인데 쉬워서 우리가 그렇게 중요하게 잘 안 다루고 있는 부분이죠. 흑점의 수가 많을 때 태양활동이 활발한데 과거를 보면 태양 흑점 수가 매우 적었던 시기, 마운더 극속이라고 해서 이렇게 적었던 시기가 있어요. 음, 그럼 요때는 주로 지구 온도가 내려갈 수가 있겠죠. 그런 생각. 자, 에어로졸 배출. 산업활동이나 화석연료 사용 과정에서 대기로 배출된 에어로졸은 지표면에 도달하는 태양복사 에너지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지구 기온을 낮추는 역할. 자, 알아두시고. 자, 온실기체가 온실효과에 기여하는 정도, 수증기가 제일 크고 그 다음 이산화탄소, 그 다음 메테인, 그 다음 오존. 수증기는 화산폭발 같은 게 일어났을 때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지구의 열수지 따지는 거는 너무 중요한 거라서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제 하나만 더 점검을 좀 하면, 태양 복사 에너지가 백일 때 여기서 방출되는 게 백보다 크다는 거. 오랫동안 태양빛을 받아가지고 열평형에 도달한 상태에서 온실효과가 일어나고 있는 거라서 요게 백보다 크다는 사실, 요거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숫자는 몰라도 돼요. 백보다 크다는 걸 알면 문제 풀 때 도움이 됩니다.
자, 이런 건 안 나오긴 하는데 또 지금 안 보면 볼 일이 없으니까 기후변화에 관한 국제연합 기본협력, 온난화 방지, 교토의정서, 온실기체 감축, 파리협정, 온실기체 감축. 그래서 교토의정서 정도 굳이 보자면 아, 이산화탄소를 어떻게 줄일 것이냐, 교토의정서. 자, 여기까지가 이 단원 얘기입니다. 아, 내용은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워낙 중요한 내용이 많아서 평소에 좀 해뒀던 부분이 많았을 거라서 간단하게 점검해봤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안녕.